새벽 5시 반. 아직 어둠이 짙게 깔린 강남의 대저택에 희미한 불빛이 켜졌다. 정원에는 이슬이 내려앉아 반짝였고 고요한 집 안은 마치 시간이 멈춘 듯 정적에 잠겨 있었다. 김순애는 무거운 몸을 일으켰다. 57, 30해를 이 집에서 살아온 세월이 그녀의 관절마다 무겁게 새겨져 있었다. 비걱거리는 뼈마디 소리가 새벽 공기를 깨웠지만 그녀는 태연히 부엌으로 향했다. 부엌으로 가는 길은 눈을 감고도 찾을 수 있을 정도였다. 회장 한상도의 아침 한약을 데우는 일이 그녀 하루의 시작이었다. 순애 씨, 벌써 일어났구먼. 뒤에서 들려온 목소리에 순애가 돌아봤다. 팔순을 넘긴 회장이 지팡이에 의지한 채 서 있었다. 예전의 카리스마는 사라졌지만 여전히 단정한 모습이었다.
회장님, 아직 이른 시간인데 나오시면 추우세요.
순애가 담요를 둘러주자 회장은 미소를 지었다. 순애 씨가 일어나는 소리가 들려서 말이야.
요즘은 잠이 없어.
순애는 회장을 거실로 모셨다. 창밖에는 새벽 이슬이 맺힌 정원이 은빛으로 빛나고 있었다. 잠시 후 따뜻한 차가 두 사람 앞에 놓였다. 순애가 처음 이 집에 들어온 건 27살 때였다. 전라도의 작은 농촌 마을에서 남편을 사고로 잃고 두 아이를 홀로 키워야 했던 시절, 친척의 소개로 들어온 이 집은 그녀의 생존의 터전이자 운명이 되었다. 그녀는 아이들을 키우며 이 집에서 늙어갔다. 회장의 아침 식사부터 저녁 약, 계절마다 바뀌는 커튼과 이불, 정원의 화초까지 그녀의 손길이 닿지 않은 곳은 없었다. 집안 곳곳에는 그녀의 세월이 묻어 있었다. 그러나 회장의 자식들은 거의 오지 않았다. 큰아들은 건설회사를 운영하느라 바빴고 딸은 대형 로펌 변호사로 살았으며 막내는 해외 사업을 핑계로 나타나지 않았다. 명절에도 잠깐 들렀다 떠나는 게 전부였다. 어느 날 회장이 순애의 손을 잡았다. 고맙네. 순애 씨가 곁에 있어서. 그 한마디에 순애의 눈시울이 붉어졌다. 돈도 명예도 아닌 진심 어린 감사가 그녀 삶의 힘이 되었다. 아침 식사 자리에서 회장이 말했다. 요즘 자식들이 자주 전화하더군.
무슨 일인지.
순애는 웃으며 대답했지만 마음 한구석은 무거웠다. 평소 연락조차 없던 자식들이 갑자기 관심을 보인다는 건 좋은 신호가 아니었다. 창밖에서 까치가 울었다. 옛 어른들은 반가운 손님이 온다고 했지만 순애는 오히려 불길함을 느꼈다. 이 집에 곧 폭풍이 몰아칠 것이라는 예감이었다. 토요일 오후 대저택의 현관문이 요란하게 열렸다.
아버지, 계세요?
굵직한 목소리가 집안에 울려 퍼졌다. 큰아들 한재욱이었다. 고급 양복에 번쩍이는 구두, 손목의 명품 시계가 그의 성공을 과시했다. 순애가 맞으려 하자 그는 대답도 하지 않고 곧장 서재로 향했다. 잠시 후 딸 한서연과 막내 한재민까지 들어섰다. 평소 명절에도 보기 힘들던 자식들이 한자리에 모인 것이었다. 순애는 차를 준비하며 서재 쪽에서 들려오는 대화를 엿들었다.
아버지 요즘 건강이 안 좋으시다면서요? 서연의 목소리는 부드럽지만 날카로웠다.
괜찮다. 순애 씨가 잘 돌봐주고 있어. 회장의 대답에 잠시 침묵이 흘렀다. 그리고 재욱의 목소리가 이어졌다.
아버지, 이제 연세도 많으신데 재산 정리를 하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유언장도 새로 쓰시고요.
순애의 손이 멈췄다. 찻잔을 들고 서재로 가려던 발걸음이 무거워졌다. 내가 아직 멀쩡한데 무슨 소리냐? 회장의 목소리에는 불쾌함이 묻어났다. 아버지, 만약을 대비해야죠.
치매도 오신다면서요? 막내 재민의 말에 순애의 가슴이 철렁했다.
차를 내려놓고 복도로 나온 순애는 재욱과 마주쳤다.
김씨, 아버지 상태가 어떻습니까?
회장님은 건강하세요. 조금 깜빡하실 뿐이에요.
깜빡하는 게 문제지.
혹시 아버지가 이상한 말씀 안 하셨어요? 재산이나 유언 관련해서.
순애는 고개를 저었다.
재욱의 눈빛이 날카로워졌다.
김 씨가 오래 일했으니 혹시나 해서 묻는 겁니다.
아버지 곁에서 이상한 생각 품지 마세요.
그 말은 순애의 가슴에 비수처럼 꽂혔다. 30년을 한결같이 지켜온 충성이 하루아침에 의심으로 바뀐 순간이었다. 좋습니다. 다음 날 아침 뜻밖의 일이 벌어졌다. 자식들이 의사와 간병인을 데리고 다시 찾아온 것이다.
아버지는 별채로 옮기겠습니다.
재욱이 단호하게 선언했다. 순애는 얼떨결에 뒤따랐지만 곧 그들이 내린 명령에 가슴이 무너졌다.
김 씨는 이제 별채 출입을 자제해 주세요.
이건 가족 문제니까요.
서연의 목소리는 냉정했다. 그 말은 곧 30년을 함께 살아온 기억조차 단숨에 잘라내는 선언이었다. 회장이 옮겨지는 순간 그의 눈빛이 순애를 찾았다. 떨리는 손이 공중에서 허우적거렸지만 재민이 막아섰다.
아버지, 이제 쉬셔야죠.
문이 닫히는 순간 순애의 심장은 무너져 내렸다. 그날 이후 세상은 달라졌다. 순애는 본채에 머물며 청소와 빨래만을 담당했다. 별채의 문은 굳게 닫혔고 출입구에는 경비원이 지켰다. 새로운 간병인이 회장의 식사를 챙겼지만 순애는 믿을 수 없었다. 밤마다 별채 창문을 올려다봤다. 커튼 사이로 어렴풋이 비치는 그림자가 보일 때마다 회장이 혼자 고통받고 있을 거라는 생각에 가슴이 미어졌다.
어떻게든 내가 지켜야 해.
속으로 수없이 다짐했지만 방법은 보이지 않았다. 일주일쯤 지난 새벽, 창문을 스치는 바람 소리와 함께 낮게 끓는 듯한 신음이 들려왔다. 순애의 몸이 번쩍 일어났다. 익숙한 목소리였다. 회장의 목소리. 그녀는 조심스레 뒷문을 열고 어둠 속 정원을 건넜다. 달빛이 희미하게 비추는 길을 따라 발걸음을 옮겼다. 경비원은 졸고 있었다. 숨죽여 들어간 비상구. 어둡고 축축한 복도를 따라 발소리를 죽였다. 문틈 사이로 바라본 방 안에는 회장이 있었다. 침대에 묶인 채 얼굴은 창백했고 팔에는 링거가 여러 개 꽂혀 있었다. 한 달 만에 뼈만 남은 듯한 모습이었다.
회장님.
순애의 입술에서 떨리는 속삭임이 흘러나왔다. 회장의 눈이 힘겹게 떴다. 순애.
제가 왔어요.
그때 복도에서 발소리가 울렸다. 순애는 황급히 옷장 뒤에 몸을 숨겼다. 문이 열리고 재욱이 들어왔다. 손에는 두툼한 서류 뭉치가 들려 있었다.
아버지, 정신 차리세요.
여기 서명만 하시면 됩니다. 회장이 고개를 저었지만 재욱은 억지로 그의 손에 도장을 쥐어주고 서류 위에 찍어냈다. 하나, 둘, 셋 끝까지 다 해야 합니다. 수십 장의 서류가 도장으로 덮여갔다. 순애는 숨을 죽인 채 주먹을 움켜쥐었다. 분노가 치밀어 오르는 순간이었다. 재욱이 나간 후 순애는 조심스럽게 방으로 들어갔다.
회장님, 제가 구해드릴게요. 여기서 나가야 해요.
회장은 힘겹게 속삭였다. 위험해, 조심해.
괜찮아요. 제가 있잖아요.
그날 밤 순애는 방으로 돌아와 낡은 창고에서 쇠꼬챙이를 꺼내 들었다. 그리고 본체 열쇠 꾸러미를 챙겼다. 별채에 예비 열쇠가 있을지도 모른다는 희망 때문이었다. 자정이 가까워졌을 무렵 순애는 검은 옷을 걸치고 얼굴을 가렸다. 57의 몸이었지만 그 눈빛은 단단히 결의로 빛났다. 정문 대신 담장을 택했다. 시골에서 자랄 적 어두운 밤 담을 넘어 다니던 기억이 떠올랐다. 거친 벽돌이 손바닥을 긁었지만 아픔을 느낄 새도 없었다. 별채 뒤편 창문은 잠겨 있지 않았다. 며칠 전 몰래 열어둔 덕이었다. 순애는 숨을 죽이고 안으로 들어갔다. 간병인은 깊이 잠들어 있었다. 회장의 방. 그는 여전히 침대에 누워 있었다.
회장님, 일어나셔야 해요. 가야 합니다.
회장이 눈을 떴다. 순애를 알아보고 힘겹게 미소 지었다. 순애 씨, 말씀하지 마세요.
제가 업어드릴게요.
순애는 회장을 등에 업었다. 깃털처럼 가벼운 몸이 오히려 마음을 아프게 했다. 비상계단을 향해 걸음을 옮기던 순간 복도 끝에서 경비원의 그림자가 어른거렸다. 숨을 죽이고 돌아서 다른 길로 빠졌다. 심장이 귀에 닿을 만큼 요동쳤다. 정원에 다다랐을 때 회장이 속삭였다. 아무도 몰라야 해. 위험해.
걱정 마세요. 제가 지켜드릴게요.
후문에 다다르자 자물쇠가 가로막았다. 쇠꼬챙이를 꺼내 힘껏 비틀었다. 하지만 열리지 않았다. 주머니에 열쇠 꾸러미가 떠올랐다. 하나, 둘 세 번째 열쇠에서 자물쇠가 풀렸다. 딸깍 문이 열리는 순간 뒤에서 외침이 들렸다.
거기 누구야?
순애는 이를 악물고 뛰었다. 어두운 골목을 향해 달리는 동안 회장의 호흡이 그녀의 등에 젖어들었다. 택시는 없었다. 새벽 공기는 싸늘했고 거리는 텅 비어 있었다. 순애는 회장을 업은 채 끝없이 걸었다. 발바닥은 불에 댄 듯 아팠고 숨은 가빠왔다. 하지만 멈출 수 없었다. 동이 틀 무렵 한강 근처에 낡은 폐가가 눈에 들어왔다. 낡은 담장을 넘어 들어간 안은 차갑고 어두웠지만 일단은 안전했다. 회장을 조심스레 눕히자 그는 눈가에 눈물을 고이며 속삭였다. 고맙네, 정말 고맙네. 순애도 울었다. 온몸은 지쳐 있었지만 그 순간만큼은 살아있다는 안도감이 밀려왔다. 사흘째 밤, 폐가는 바람이 스며들어 냉기가 돌았다. 낡은 창문 틈새로 불어오는 바람 소리가 신경을 곤두세웠다. 밖에서는 가끔 경찰차 사이렌이 울렸고 그 소리에 순애는 회장을 감싸 안은 채 숨죽였다. 가져온 물과 약은 바닥나고 있었다.
순애는 허기를 참고 회장의 손을 잡았다. 회장님, 조금만 버티세요. 곧 방법을 찾을 거예요.
회장이 힘겹게 눈을 떴다. 순애 씨, 미안하네. 나 때문에 이렇게.
무슨 말씀이세요? 제가 해야 할 일을 하는 겁니다.
그러나 순애는 알고 있었다. 세상은 지금 자신을 납치범으로 몰고 있을 것이다. 온 나라가 재벌 회장 납치 사건으로 떠들썩하리라. 그럼에도 그녀는 물러설 수 없었다. 사흘째 폐가에서의 긴 밤이 지나고 회장은 조금씩 의식을 회복했다. 흐릿했던 눈빛이 맑아지고 목소리에도 힘이 실렸다. 어느 순간 그는 순애의 손을 꼭 잡았다. 서재 책장 37번째 정원 우물. 순애의 귀가 번쩍 열렸다. 단서였다. 그가 남긴 마지막 힘으로 알려준 비밀.
회장님, 37번째 책 그리고 우물.
회장은 힘겹게 고개를 끄덕였다.
거기 답이 있다.
순애의 가슴은 요동쳤다. 그것이 회장을 구하고 진실을 밝혀낼 열쇠임을 직감했다. 새벽 4시, 가장 어두운 시간. 순애는 낡은 모자를 눌러쓰고 폐가를 나섰다. 한강변을 따라 난 길을 걸을 때마다 발자국 소리가 쿵쿵 메아리쳤다. 도시의 불빛은 멀리서 희미하게 반짝였다. 저택 주변에는 경찰차 불빛이 번쩍였고 경비원의 순찰이 삼엄했다. 하지만 순애는 30년을 살아온 집의 비밀 통로를 알고 있었다. 옆집 담장 구멍, 어린 시절 키우던 고양이가 드나들던 길이었다. 정원은 어두웠다. 바람이 불어 은행나무 잎이 바스락거렸다. 순애는 숨을 고르며 잡초가 무성한 우물로 다가갔다. 차가운 돌벽을 더듬자 축축한 이끼와 거미줄 사이에서 단단한 금속이 손끝에 걸렸다. 철제 상자를 꺼내 열자 낡은 열쇠가 하나 들어 있었다. 그녀는 그것을 품에 안고 서재로 향했다. 다행히 창문은 잠겨 있지 않았다. 조심스레 안으로 들어서자 익숙한 책 냄새가 코끝을 스쳤다. 순애는 책장을 세기 시작했다.
하나, 둘, 셋, 37.
한국의 전통 건축이라는 두꺼운 책이었다. 책을 빼내자 뒤에는 작은 금고가 있었다. 떨리는 손으로 열쇠를 꽂았다. 딸깍 금고가 열리며 봉투 하나가 나타났다. 그 안에는 회장의 친필 유언장이 있었다. 나 한상도는 정신이 온전할 때 이 유언을 남긴다. 순애는 숨을 죽였다. 유언장은 자식들의 비리와 학대 행위를 상세히 기록하고 있었다. 횡령, 불법 로비, 탈세의 증거까지. 마지막 문장은 순애의 눈시울을 뜨겁게 했다. 내 전 재산의 관리를 김순애에게 위탁한다. 그녀야말로 내 마지막을 지켜준 진정한 가족이었다. 재산은 재단 설립에 사용하고 순애 씨가 평생 편안히 살 수 있도록 하라. 순애의 손이 떨렸다. 눈물이 봉투 위에 뚝뚝 떨어졌다. 이제 회장을 구할 무기가 생긴 것이다. 순애가 서재를 빠져나가려던 순간 복도에서 발소리가 들렸다. 급히 창문을 열고 밖으로 나왔다. 그러나 정원에서 손전등 불빛이 번쩍였다.
거기서.
경비원의 외침이 등 뒤에서 터졌다. 순애는 봉투를 품에 안고 달렸다. 잡초가 우거진 정원을 가르며 담장을 넘어 어두운 골목으로 몸을 던졌다. 심장이 터질 듯 뛰었지만 놓을 수 없었다. 그것은 회장의 마지막 뜻이었다. 폐가로 돌아오자 회장은 그녀를 애타게 기다리고 있었다.
찾았어요. 회장님 유언장을요.
순애가 서류를 내밀자 회장은 눈물을 흘렸다. 그래, 이제야 마음이 놓이는구먼. 다음 날 새벽 순애는 공중전화로 한 사람을 불렀다. 회장이 평소 신뢰하던 김 기자였다.
김 기자님, 저 김순애입니다. 회장님 댁 가정부예요.
김 씨, 지금 온 나라가 난리인데 무사하신가요?
네, 회장님도 안전하세요. 중요한 증거가 있어요. 도와주세요.
2시간 후 인적 드문 골목에서 기자와 마주했다. 순애가 봉투를 내밀자 기자의 눈빛이 굳어졌다.
이건 엄청난 증거입니다. 세상이 뒤집힐 겁니다.
그날 저녁 방송국 특종 뉴스가 전국을 강타했다. 회장의 유언장이 공개되자 국민은 충격에 빠졌다. 자식들의 횡령과 탈세, 노인 학대가 낱낱이 드러났다. 여론은 순식간에 바뀌었다. 납치범으로 몰렸던 순애는 이로운 가정부가 되었고 자식들은 경찰에 긴급 체포됐다. 카메라 앞에서 수갑을 찬 그들의 얼굴은 초라하기 그지없었다. 일주일 후 순애와 회장은 당당히 저택으로 돌아왔다. 대문 앞에는 환영 인파가 모여 있었다.
김순애 씨, 당신은 영웅입니다.
회장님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순애는 얼굴이 붉어져 고개를 숙였다.
그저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이었다.
회장은 눈시울이 붉어진 채 그녀의 손을 꼭 잡았다. 재판은 신속히 진행되었다. 자식들은 모두 유죄 판결을 받았다. 재산은 회장의 뜻대로 처리되었다. 곧 간상도 재단이 설립되었다. 치매 노인 요양시설, 저소득층 자녀 장학금, 무료 급식소 운영. 회장이 꿈꾸던 일들이 하나둘 현실이 되었다. 순애는 처음엔 거절했지만 회장의 간곡한 부탁에 재단 이사가 되었다. 순애 씨가 아니면 누가 하겠나. 내 마음을 가장 잘 아는 사람이 맡아야지. 어느 봄날 재단 급식소 개소식 줄을 서서 기다리는 어르신들에게 순애는 국을 푸며 웃었다.
많이 드세요. 뜨끈하게 드셔야 합니다.
그 모습을 지켜보던 회장은 흐뭇한 미소를 지었다. 순애 씨 덕분에 내 삶이 의미 있게 마무리되는구먼.
아니에요, 회장님, 이제 시작이에요.
저녁이 되면 두 사람은 여전히 거실에 앉아 차를 마셨다. 창밖에는 붉은 노을이 물들었다. 순애는 생각했다. 평생 남의 집 가정부였지만 결국 가장 값진 것을 얻었다고. 돈도 명예도 아닌 서로를 아끼는 마음. 그것이야말로 진짜 유산이었다. 탐욕은 파멸을 불렀고 진심은 기적을 만들었다.